시신경염이 있습니다. 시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시신경 쪽이 기능을 상실하는 것. 이제 시신경은 망막에 있습니다. 망막, 망막 중심부에 시신경이 있게 되는데 거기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시신경이 제기를 못하면서 시력장애, 색각장애가 발생하게 되고, 시신경 주변부의 시신경이, 망막 주변부의 시신경이 손상되게 되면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신경의 탈수초성 질환, 시신경이 벗겨지거나 시신경 주변부에 염증이 있거나 자가면역 질환이 있거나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의 장애, 혈관이 맥히거나 또 혈관이 좁아지거나 로 인해서 산소와 영양 공급이 되지 않으면 시신경이 제기능을 못하면서 급격한 시력 장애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시신경이 큰 원인은 이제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되고 주변부의 이제 염증성 질환도 큰 원인이 되지만 큰 원인이 스트레스성 질환. 스트레스는 정신적 스트레스, 육체적 스트레스, 약물로 인한 스트레스, 주사 백신, 코로나 뭐 주사 백신으로 인한 스트레스, 뭐 폐결핵약, 무좀약, 스테로이드제, 부신피질 호르몬제, 약물로 인한 스트레스, 어, 그 다음에 외상, 타박, 추락, 교통사고로 인한 스트레스, 뭐 기타 환경적인 스트레스, 관계로 인한 스트레스, 여러 가지 우리가 살면서 살면서 육체적, 정신적으로 받는 그런 걸로 인해서 눈의 시신경이 감당하기 힘들 자극이 왔을 경우, 스트레스는 자극입니다. 충격이 왔을 경우 시신경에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시신경염이 있으면서 우울증이나 조울증이나 공황장애가 있거나 불면증이 있거나 또 자가면역 질환, 뭐 루마티스가 있거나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 그 원인 치료를 함께를 해야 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우리가 큰 병을 앓게 되면 육체적인 이런 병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병도 많이 앓게 됩니다. 어, 시신경염으로 인해서 갑자기 시력장애가 오면 공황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심신이 불안해질 수도 있고 우울증도 발생할 수가 있고, 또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해서 장이 흡수를 못해서 어, 설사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이제 항상 육체와 마음은, 마음이 정신의 병을 일으키고 또 육체의 병이 있게 되면 또 마음의 병도 생깁니다. 그래서 육체와 마음은 떨어진 것이 아니라 같은 존재다 보면 됩니다. 이렇게 사람의 몸은 육십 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포를 쪼개고 쪼개면 아톰이고 더 쪼개면 전자, 양성자, 미립자, 아주 극세 미립자를 퀀텀이라고 그럽니다. 퀀텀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입자이면서 에너지, 에너지면서 입자. 그러니까 한 성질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입자의 형태가 있으면 에너지가 있고, 또 에너지가 있기 위해서는 질량이라는 어떤 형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사람이 몸이면서 마음이고 마음, 몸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그래서 사람은 이제 텔레그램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고 그럽니다. 사람은 우리가 형체를 띠고 있는 몸인데 그걸 칠십 퍼센트가 물이 차 있고, 또 그걸 더 이제 이 쪼개면 이제 퀀텀이라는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인데, 양자라는 거, 우리 양자 아톰, 아톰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그럽니다. 옛날에 아톰이 최소 입자라고 생각했었는데 아톰이 비어있는 공간, 또 아톰을 또 쪼개고 쪼개면 퀀텀이라는 것은 아주 미세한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사람이 관찰할 때는 입자의 형태고, 관찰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에너지적인 상태로 아무것도 없는 공, 공간이다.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깨달음이 그런 데서 나왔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너지적인 존재. 사람이 산다는 것은 영화를 한 장면을 보는 거나 마찬가지. 입자들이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는 텔레, 우리 그 영사기, 영사기를 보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산다는 건 영화 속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다. 현실적인 육체나 우리가 딱딱한 어떤 입체적인 공간 속에서 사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어, 더 쪼개고 쪼개면 형태가 없는 공간을 우리가 살아가는 공, 공간, 빌공짜, 빌공짜, 어, 이미지와 이미지, 이미지를 이 비어있는 공간에 이미지만 보면서 살아가는 것. 어. 그래서 저 마음은 이 에너지고 아주 미세한 에너지입니다. 마음은 우리 이 수증기 같이, 우리 물이 끓으면 백 도가 되면 백 도가 수증기로 날아다니는데, 수증기가 없어진 게 아니라 형태가 고에너지, 고진동 상태, 고주파수 상태로 변화된 거에 불과한 겁니다. 그 에너지가 뭉치고 무거워지면 또 비로에서 내리듯이 그 마음은 아주 미세한, 아주 미세한 이 에너지, 전기 에너지. 형체는, 어, 좀 더 굳어진 질량이 높은 에너지. 그래서 마음이 육체의 병을 일으키고 육체의 병이 마음을 일으킨다 그러는데, 몸과 마음이 같은 거기 때문에 심신일려, 몸과 마음이 같은 거기 때문에, 어, 마음을 고치면 마음을, 육체를 치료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신경염으로 인해서 시신경세포가 죽어가서 안 보이는 상태에서 형태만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 마음을 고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쓰는 방법이 명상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명상에 대해서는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